시각.
실화임?
진짜 싫어임.
전 커피줄이랑 빵줄이 어제 커피줄은 없었는데.
헐.
밀크 커피는 7,500원인데.
이건 먹고 이것도 살까? 이건 뭘까? 치즈케이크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찍어봐. 이거는
밑에도 있다, 빵들.
이거 뭔가 단호박이 들어갔나 봐.
이거 뭔가 버터인가?
앙버터 아니야?
앙버터.
오렌지 필요한 거.
이거는 아, 이런 걸 식사빵 그건데 이런 게 아니라 저런 게 저런 게 맛있다.
응. 고로케 같은 거 아니야? 아닌가?
저 위에 있는 저걸 살까 봐, 저거.
토마토? 이거 두 번째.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
저거 사라는 거 아니야? 또 버섯 들어간 거.
어, 이거까지 하나 사고 그만 살까 봐.
명란 바게트 사면 되잖아.
어, 이것도 명란 바게트 사고. 이거 하나 사?
응. 아, 저거 햄치즈 아니야?
응, 근데 저거는 데니쉬야, 위에 빵이.
그러니까.
버터
귀엽다, 저 토마토.
근데 끝? 안 살 수가 없는 비주얼이잖아.
그니까.
응?
안 살 수가 없는 비주얼이라고. 아까 그걸 사?
에스프레소 소다라는 게 있었어. 솔드아웃이래.
솔드아웃이야?
어.
원두도 판다. 어. Hand drip ice.
You want to stay here, take away?
Take away.
아, Cardamom.
카페라떼?
Cardamom make coffee?
Cardamon이
Do you know cardamom syrup? Cardamom.
시럽, 시럽.
Cardamom is spice.
Spice.
Yeah. Like chai latte.
아, 아, chai latte.
아.
아, 카페 라떼.
You want to cafe latte?
아, 카페 라떼. 그럼 이거는 가게에서 그냥 저거 해버리면 되겠네. 내가 볼 때 이건 저거 같은데?
맥주 한잔 할까? 내가 언제 맥주를 먹을 수 있어?
이게 오픈이야?
예약하고 온 사람들이 많네.
이게 오픈이야?
유자사케 없어, 유자사케?
사케, one bottle, 소주, 위스키, 글라스, 플럼.
사케밖에 없잖아. 유자, 이게 런치인가?
이 두 개가 있어. 95,000원짜리가 있고, 35,000원짜리가 있고, 회가 나와.
아, 얘는 회가 나오나 보네.
우리 회 안 먹어도 되잖아.
아, 굳이 안 먹어도.
그러면 35,000원짜리 하나 시키고, 뭐가 있는 거야? 이게 다야?
에,
아니, 점심 메뉴는 이게 다인가 봐. 11시에, 그러니까 이 단품도 있나 봐.
2시. 단품 아니야, 단품? 그럴까. 뭐 커리 이런 것도 있고, 스키야키 있고.
어, 스키야키도 있고, 그 세트를 먹자.
어, 그냥 세트 먹으면 될 것 같아.
이거는 양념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다음에 치즈도
아, はい.
여기가 첫줄에 런치로 하니까 엄마.
엄마. 응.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아, 이렇게.
Oh my god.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음. 장난 아닌데? 음. 꿀통도 너무 귀여워. 테두리?
빼달라고 힘들겠지.
응. 진짜 화낼 듯.
네가 알아서 잘라먹어.
어, 이빨로 잘라 먹어. 그냥.
소도 아니고 끝까지 인생에.
かけてアイスクリーム乗せて食べて美味しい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거품이 많은 거야. 이게. 근데 여기도 이렇게 맥주가 개수가 없나 봐. 먹어도 먹. 그냥 구운 빵에
음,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 너?
음,
음영, 음영,
음.
엄청 단단하네? 이건 많이 부른데?
어?
배부르다. 희진이 기절하겠네.
왜?
아, 그거 먹고 싶어.
말코닉이 원래 독일 거 유명한 거야. 수원이다, 수원. 부담 걱정.
<laughs>
다가 그냥 밥을 비벼 먹는 그냥 밥이 있고 이 위에 그걸 이게 그냥 먹긴 괜찮겠네.
어? 아, 어. 괜찮네. 연어알도 이렇게 뭐. 하나 비었어, 뭐야. 아, 밀린 거구나.
아니야, 네 개인데 애들이 밀렸어.
<gasps> 엄마, 은갈치.
이건
헐, 대박. 얘는 좀 비싸다. 백화점 지하에 있는 거였어, 그런가?
어, 비리야.
그럼 우리가 고른 거는 끝나는 시간이어서 세이브했고, 이거 하나 먹을래?
그치?
이거 언제 먹어?
완 때깔 죽인다. 간장에 절여진 거야, 심지어.
그러니까 너 하나 먹으려면 이따가 저녁에 공항에서 그냥 사가지고 그냥 가져가서 먹어.
그러니까. 나 이거 사서 먹어야겠다. 어, 이거 살짝 그거네. 구운 거 토치로.
응. 이렇게 먹는 게 아니야.
아, 그치.
조심, 조심, 조심.
어, 안 서. 이거 하나만 사야겠다.
살라면 저게 제일 맛있어.
뭐가 알차 보여?
이게 간이 세서 괜찮아.
이거? 어, 이거 참치 미쳤다잉. 엄마, 뭐가 괜찮아 보여? 이거 괜찮아 보이지 않아?
어.
엄마, 이거 내기도로. 아, 근데 이거 우리 먹으려면 2시간 뒤에 먹어야 되는데 괜찮겠지?
좀 이따가 살래?
아, 어.
어차피 우리 지금.